대전 등호사인 연합뉴스 한종구 기자 등호사인 새해 첫 일요일인 7일 대전 충남 지역은 쾌청한 날씨 속에 주요 유원지와 명산마다 겨울 정취를 즐기려는 행락객으로 북적거렸다. 대전지방기상청에 따르면 이날 오후 2시 현재 기온은 충남 보령 2.8도, 태안 2.3도, 서산 2.2도, 계룡 1.8도, 천안 1.4도, 세종 1.3도, 대전 0.9도 등으로 1, 3도 수준을 보였다. 미세먼지 농도도 보통 수준으로 나들이하기에 좋은 날씨를 보였다. 칠갑산 얼음 분수축제가 열리고 있는 충남 청양 알프스 마을에는 가족과 연인의 손을 잡은 관광객 수천 명이 눈썰매, 얼음썰매, 얼음 봅슬레이 등을 즐기며 겨울 추위를 날려버렸다. 다음 달 18일까지 열리는 이 축제에서는 웅장한 얼음 조각과 동굴, 소원터널 등 볼거리와 참나무 장작더미 속 군고구마 군밤 등 먹거리도 다양해 방문객들의 눈과 입을 즐겁게 했다. 충남 홍성군 서부면 남당항은 겨울철 별미로 꼽히는 새조개의 맛과 향을 즐기려는 미식가들의 발길이 이어졌다. 관광객들은 해물을 넣어 끓인 육수에 새조개 속살을 살짝 담가 먹으며 새조개의 매력에 빠져들었다. 공주 계룡산, 청양 칠갑산, 천안 광덕산 등 도내 주요 산에도 형형색색의 등산복을 입은 나들이객들로 아침부터 줄을 이었다. 등산객들은 코끝이 아린 추위 속에서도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건강을 과시했다. 도심 유원지에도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다. 대전 오월드에는 시민 2천여 명이 찾아 눈썰매와 놀이기구, 퍼레이드를 즐겼다. 어린이들은 눈썰매를 타며 환호성을 질렀고 어른들도 땀을 뻘뻘 흘리며 추억에 젖어들었다. 대전 엑스포 시민광장에 조성한 야외 스케이트장에도 스케이트와 민속썰매를 타려는 가족 단위 나들이객으로 하루 종일 북적거렸다. jkan@inner.co.kr 2018년 1월 7일 14, 42 송고.